아, 이렇게 되는구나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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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안녕하세요. 버블 라이브. 요즘 이게 유행할, 유행이라길래 한번 급하게 켜봤습니다. 근데 길게는 못하고요. 곧 가야 돼요. 삼십 분에, 삼십 분에 어디 갈 데가 있어가지고 중간에 약간 소통하고자 하고 이렇게 켜봤습니다. 전 지금 회사고요. <laughs> 오늘 날씨 좋던데 오늘 산책도 하고 기분 좋아요. 인강도 듣고요. <laughs> 근데 이 라이브가 그냥 스타쉽 아무나 구독해놓으면 볼 수 있는 건가? 아니군요. 내가 댓글을 좀 읽어야겠습니다. 댓글을 읽고 잘 보기 힘들게 돼 있네. 밥은 아침에 먹었어요. 아침에 간단하게 먹고 저녁은 아직 안 먹었습니다. 어떻게 뭐 하고 있었어요? 응? 댓글 읽기가 좀 어려워. 이거 좀 생각보다 어렵네. 또 오늘 날씨도 좋아가지고 어디 산책하라고 좀 미리 켜줄 걸 그랬다. 나 곧 가야 되는데. 제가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되죠? 제가 이십오 분에 가야 돼요. <laughs> 진짜 약간 짧게 하고 가는데 미안해요. 다음에는 좀 더 길게 할게요. 근데 약간 영상통화 갖고 좋은데? 그쵸? 회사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하트 어떻게 누르는 거야? 나도 누르고 싶다. 어, 나는 못 누르나 봐. 많이 눌러줘요. 난 누르고 싶은데 못 눌러. 밥은 먹었어요? 러비티? 열심히 눌러줘. 야근하고 있어요? 근데 야근은 완전 완전 막 심야에 하는 근무 아니야? 음, 아직은 야근 아니지 않나? 아님 말고요. <laughs> 또 야근할 때 힘들까봐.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야근인데 이렇게 나 보러 보고 있어도 되는 건가? 그래, 다 그런 거지 뭐. 각자 할 거 하면서 이렇게 몰래 몰래 보면서 힘 얻어가면서 하는 거지. 그럼 나도 새벽까지 스케줄 할 때 가끔 버블도 하고 그런답니다. 다 그렇게 사는 거죠.
같이 산책 가자고요? 나랑 같이 산책 가면은 힘들걸? 제가 발걸음이 생각보다 빠르답니다. 빨라서 두고 갈 수도 있어. <laughs> 강제, 강제 유산소 타임 가질 수도 있어요. 그래도 괜찮아요? 그래도 괜찮으면은 내가 허락해줄게. 그래도 괜찮으면은 나랑 산책 가자. <laughs> 끌려다녀도 좋다고? 가다가 어우 저 눈치 없는 자식 하고 안 오는 거 아니야? 오늘 날씨 진짜 좋더라. 벚꽃 피겠던데요, 곧? 벚꽃 보러 가야 되는데 갈 시간이 있을까 싶긴 해. 뭐 내년에 보면 되지 뭐. 올해 못 보면. 작년에 봤던 것 같은데. 작년에 어떻게 봤지? 사실 차 타고 저희 음악방송 하러 가는 길에 벚꽃이 이쁘게 열려있는 데가 있거든요. 근데 거기를 항상 지나가. 국룰이에요. 그 음방 상암 쪽에 이제 음방이 모여 있으니까 지나갈 때마다 이제 항상 보는데 진짜 이쁘더라고요. 여의도 쪽인 것 같아. 어. 우리가 내려서 못 보게, 내려서는 못 보는데 그냥 차 타고 가는 길에 구경하면서 가곤 한답니다. 아마 아이돌 분들 국룰일 거예요. 아이돌 분들 국룰. 다 그 여의도 쪽을 지나가기 때문에. 오늘의 저녁 추천. 근데 추천해줘도 안 먹을 거잖아요. 추천해줘도 다른 거 먹을 거면서. 나 알아버렸어요. 러비티가 추천해줘도 안 먹는다는 걸 깨달아버렸다 할까요? 그래도 추천해줘요? 그래도 내 추천을 해줄게. 오늘 화요일이잖아요. 화요일에는 제가 보니까 파스타. 사실 연관은 없습니다. 그냥 제가 지금 파스타를 먹고 싶은 거거든요. 나 대신 먹어주세요. 이게 되게 사실적으로 나오네, 버블라이브가. 그쵸? 약간 필터 같은 것도 없고. 그치만 또 이런 매력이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? 필터 없는 맛. 무슨 파스타? 저는 사실 토마토 파스타 되게 좋아하고요. 그리고 크림 파스타도 되게 좋아하고요. 음, 사실 난 로제는 그렇게 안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 로제는 그렇게 약간, 어, 막 그렇게 좋진 않아요. 토마토가 제일 맛있던데 나는? 토마토 약간 옛날 기억이 좋았어서 그런가? 옛날에 엄마랑 외식 가면은 둘이 그 뭐지? 무슨 토마토 아저씨? 약간 그런 집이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졌는데 옛날에 순천에 가면 그런 집이 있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막 피자랑 파스타 파는 그런 집이었는데 토마토 파스타랑 피자랑 시켜서 막 그렇게 먹었던 것 같아.
네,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인가 토마토 파스타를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. 피자랑 되게 궁합 좋잖아요. 그러면은 피자랑 토마토 파스타 드세요. 러비티 혼자 다 못 먹잖아요. 그쵸? 난 다 먹을 수 있는데. 어제 먹었어요? 어, 어쩔 수 없어요. 또 먹어야 돼요. 내가 같이 먹어달라고요? 아니, 나는 스케줄 해야 돼. <laughs> 이제 곧 가야 돼요. 혹시 시간 삼 분 남았네요. 진짜 약간 타임 어택 하는 것 같은데, 근데 이렇게 짧게 하는 것도 좋지 않아요? 이렇게 짧게 짧게 자주 하면은 약간 근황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물어봐도 좋고 전 좋네요. 짧게나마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서. 근데 맨날 맨날 하는 거는 사실 제가 그렇게 생각보다 여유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. 다음에! 내가 하겠다고 약속했는데 이제 시간이 좀 꽤나 많이 흘러서 오늘 잠깐 시간 뜰 때 하자 싶어서 켜봤어요. 음. 러비티가 버블 라이브 안, 온, 안 온다고 다른 사람들이 놀린다 해가지고 켜봤습니다. 지금 회사예요. 오늘 날씨 좋아서 이렇게 셔츠만 입고 왔어요. 바지는 청바지. 맞아요. 우리 콘서트 공지 올라갔잖아요, 여러분. 이번에 정말 재밌게 할 예정이니까요. 와줬으면 좋겠네요. 오라고 강요는 못하겠고 와주면 <laughs> 고마울 것 같습니다. 이제 정말 곧 가야 되는데 아쉽잖아요? 그러니까 좀 더 할게요. 한, 한 이 분 정도 더 해도 되지 않을까? 이십육 분까지. 자, 스케줄을 해야 돼가지고. 쏘리입니다. 우리 콘서트 서울에서 하고 이제 아, 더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말 실수할 것 같아요. 제가 아직 어디까지 올, 제가 올라가는 거는 잘 몰라서, 그러니까 이제 사실 공지를 해주시긴 하는데 카톡을 잘 안 보는 편이라서 뭐 언젠가 또 올라가겠죠? 날짜만 올라왔군요. 러비티가 와줬으면 좋겠다.
<laughs> 아, 와줬으면 좋겠다. 캡처 타임? 여기서도 캡처 타임을 하는구나. 아니요. 저는 약간 이 버블 라이브는 약간 영통하는 느낌으로 하겠습니다. 우리 영상 통화할 때 캡처 안 하잖아요. 그쵸? 나는 그냥 러비티한테 연락한 남사친? 남사친? 약간 그런 느낌. 뭔 말인 줄 알죠? 그러니 캡처 타임은 하지 않겠습니다. 내가 러비티 뭐 하는지 궁금해서 킨 거니까 그냥 내 얼굴 보다가요. 나랑 대화만 하다가. 누가 남사친이 이렇게 통화하냐고요? 원래 이렇게 안 해요? 어떻게 하는 거죠? 다음엔 그럼 좀 남사친처럼 해줄게. 반말을 하는구나? 알겠어요. 알겠어. 다음부터는 반말로 하자. 반말 괜찮으세요? 알겠어. 반말할게. 남사친이랑 영통 안 하는구나? 왜? 안 하나? 아, 난 안 하지. 나는 남사친이 없는걸요. 이게 무슨 소리야. 아, 그거 영상통화하는 건 썸이라고? 그럼 우리 그거 하지 뭐. 그럼 우리 그거 합시다. 그래서 나 이제 가봐야 돼. 또 연락할게. 아직 화요일 많이 남았으니까, 화요일 많이 남았으니까 파이팅하고 나도 파이팅하러 가볼게. 안녕. 사랑해. 밥 챙겨 먹어. 근데 나 이거 어떻게 끌지 몰라. <laughs> 정리하는 방법 몰라. 처음 해봐서. <laughs> 잠깐만. 아, 지금 몇 시야? 끌 줄 몰라서 이거. 아, 아 잠깐만, 신고할 뻔. 어잉? 찾아라. 종료 버튼. 종료 버튼 어디 있습니까? <laughs> 어, 종료 버튼을 제가 못 찾겠네요. 큰일 났네요. 끊고 갈라 했는데. 또 우리 야근하는 러비티도 파이팅하고. <laughs> 잠깐, 잠깐만 기다려봐요.
사고입니다. 여기 있는 그 누구도 종료 버튼이 어딘지 몰라요. 이거 그냥 X 버튼 누르면 되겠지? 형, 나 진짜 가볼게. 안녕. 아, 여기 있네. 안녕. 파이팅! 파이팅!